이 어르신을 찾는 일 함께 해주세요. 중앙치매센터와 유튜브 경로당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다리 운동 준비했어요. 다리 전체를 움직일 수 있는 운동입니다. 화이팅! 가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다리를 이렇게 들고요. 무릎을 동그랗게 그려보는 거예요. 무릎으로 그려보는 겁니다. 빙글빙글 동그라미 잘 보이시죠? 반대발로도 보여드릴게요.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는 거예요. 다리는 내리지 말고 동그라미를 그려주는 겁니다. 자, 이쪽 다리부터 다섯 번씩 그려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돌리는 겁니다. 빙글 돌리면서 하나, 바깥쪽으로 둘, 무릎 모양 잘 보이시죠? 셋, 동그라미 예쁘게 그려주세요. 넷, 마지막 다섯. 이번엔 발 바꿔서 방향은 바깥쪽으로입니다. 갈게요. 시작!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다시 발을 바꿔서 동그라미 방향을 바꿔볼 거예요. 안쪽으로 돌리는 겁니다. 방향 잘 보이시죠? 안쪽으로 다섯 개 그립니다. 갈게요. 하나, 다리는 내려가지 말고 둘, 셋, 다리 계속 들어요. 넷, 마지막 하나, 다섯. 발 바꿔서 방향 어디로? 안쪽으로. 자, 갑니다. 하나, 안쪽으로 돌리면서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잘하셨어요. 이번엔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무릎을 다시 들고 어떤 모양인지 보세요. 약간 뾰족하게 움직여. 바로 세모 모양이에요. 세모 모양을 그려주시는 겁니다. 반대발로도 보여드릴게요. 무릎 모양 잘 봐주세요. 이렇게 뾰족하게 살짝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돌아오는 삼각형 모양. 이것도 똑같이 이쪽 다리부터 다섯 개씩 그립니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에요. 자, 다리 들어주시고 갑니다. 내려왔다가 옆으로 돌아오면서 하나, 속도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둘, 세모를 그리면서 셋, 다리 떨어지지 말고 넷, 자, 다리 버텨야 돼요. 다섯. 이제 반대발 갑니다. 이 방향이에요. 자, 다섯 개 갈게요. 옆으로 다시 돌아오면서 하나, 살짝 내려갔다가 옆으로 둘, 다리 떨어지지 않게 셋. 자, 허벅지가 조금 뻐근하실 수 있어요. 넷, 마지막 하나, 다섯. 다시 발을 바꿔서 이번에도 세모의 방향을 반대로 그리는 거예요. 자, 다섯 개 갑니다. 옆으로 갔다가 돌아오면서 하나. 자, 제 무릎 잘 봐주세요. 세모 예쁘게 그리고 있죠? 둘. 우리 어르신들도 천천히 제 속도 따라 해주시고, 셋. 세모를 예쁘게, 넷. 마지막 예쁜 세모 그리면서 다섯. 반대발도 갑니다. 이쪽 방향이에요. 갑니다. 벌려주시면서 옆으로 모았다가 하나. 다리 떨어지지 않게 잘 유지해 주시면서 둘. 자, 세모 예쁘게 그리고 있죠? 셋. 벌써 절반 왔다. 넷. 옆으로 갔다가 마지막이에요. 다섯. 이제 오늘 운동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어떤 모양인지 볼까요? 위로 올라갔다가 옆으로, 아래로 다시 돌아오면서 네모. 무슨 모양이라고요? 네모 모양입니다. 무릎을 더 오래 들어야 해서 힘든 운동이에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신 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다리를 끝까지 들고 네모 모양 그려주기만 하면 돼요. 준비되셨죠? 가자! 이쪽 다리부터 방향 잘 따라와 주세요. 올라갔다가 옆으로 내려왔다가 돌아오면서 하나. 자, 제 무릎 모양 보세요. 네모, 네모. 우리 어르신들도 잘 따라하고 계시죠? 둘, 다섯 개 그리는 거예요.
셋. 올려주고 옆으로 갔다가 내리고 돌아오면서 넷. 아이고, 허벅지가 뻐근하다. 다섯. 이제 반대발도 똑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준비하시고 갈게요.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하나, 올려 옆으로 내려 둘, 올려 옆으로 내리고 셋. 호흡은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넷. 마지막 올려라. 힘차게 끝까지 버텨요. 다섯. 진짜 끝났다. 다음 운동도 미리 보여드릴게요. 이쪽 다리를 이렇게 반원을 크게 그려보는 거예요. 세모도 큼지막하게 그리는 겁니다. 그럼 반대발은 어떻게 해야겠어? 반대발도 크게 움직여야겠죠? 작게 움직였으니까 다음번에 크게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운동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간에 했던 운동은요, 엉덩이 그리고 골반, 허벅지 앞쪽이랑 허벅지의 양옆을 운동했던 동작들이었어요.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정리 운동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